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 7월달을 맞이해서 10만원씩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댓글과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과연 게임이 출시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블소2를 할 겁니까? 아, 진짜 솔직하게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 무슨 드리고 무슨 드리고 무슨 드리고. 긴급 속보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NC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2죠. 블소2가 내일 모레입니다. 19일날 사전 예약을 마감을 한대요. 새로운 소식을 전하겠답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렸던 분들은 19일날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19일날 소식 나오자마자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수많은 게임을 봤을 때 이 말은 출시 날을 공개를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저 난닝구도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근데 어차피 나는 할 거 알잖아. 그래서 블소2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뭐 볼거리와 즐거움들 여러가지 확률과 당연하게 내가 난닝구가 보여줄 겁니다. 지금 게임이 올해 많이 뒤바뀌었어요. 제2나라도 깜짝 1등을 한번 했고 오딘이 치고 나가서 1등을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소2가 나와서 매출과 유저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컨텐츠와 그 방대한 게임 안에 즐길 거리가 있는지, 이게 있냐 없냐에 따라서 엄청 달라질 것 같아요. 근데 솔직하게 내가 생각했을 때는 게임성 하나는 당연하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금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들어갈 것 같습니다. 스킬 북 뽑기, 변신 뽑기, 물론 변신은 있으면 안 되지만은 변신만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무협이니까 아무래도 스킬 등급에 따라서 전설의 무공이나 각종 등급의 아이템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요것들만 여러분들이 난닝구가 과금하는 거 보고 아, 이 게임은 정말로 무과금으로 할 수 없구나, 소과금으로 할 수 없구나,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매출을 1등 할 것 같아요. NC소프트가 신작들이 나오면 항상 매출이 좋습니다. 안 한다 안 한다, 나는 안 해, 나는 안 해 하면서도 결국에는 다 하더라고. 이 큰 IP 블소2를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게임이 출시하게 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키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내가 예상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억대의 과금이 들어간다. 그러면 결국에는 여러분들 유저랑 나랑 소통을 할 수가 없어. 좀 비슷한 선에서 어느 정도 급을 좀 맞춰줬으면 좋겠습니다. 무기도 등급이 다 있고 뭐 변신까지 있고 또 펫도 다 뽑아야 되고 정말로 그렇게 나오면 또 여러분들하고 또 멀어져. 솔직히 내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들 출시 날짜는요 아무래도 8월 초가 되지 않을까. 아, 정말로 내가 여기서 8월 초 했는데 8월 초에 나오면 아 진짜 나는 진짜 타고난 거야. 어? 날짜까지 맞아. 아니 사전 예약 마감을 지금 할 필요가 없잖아. 자, 우리는 지금 사전 예약 마감을 하겠다. 19일날 마감하고 이제 공지에다가 오픈 날짜를 때려버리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19일날 저도 방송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블소2에 대해서 자료들을 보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블소2 공식 커뮤니티입니다. 공식 커뮤니티인데 글은 아직까지 뭐 젠 속도가 그렇게 뭐 빠르진 않아요. 뭐 출시도 안 됐고 지금 뭐 사전 예약 받고 있으니까.
서버가 다 마감이 됐네. 다 마감이 됐어. 이 보세요. 지금 사람들 기대감이 이래. NC게임 이제 끝. 트릭스터 M하고 비슷한 결과. 트릭스터 M이 어떻게 보면 참 이것 때문에 욕을 더 먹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대체적으로 일반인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블소2 카드 뽑기, 날것 뽑기, 캐시템 장비 뽑기. 그래, 이거는 뭐 당연하게 나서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 하나 더 있다. 무공책 뽑기. <laughs> 제발 그런 것들은 진짜로 돈으로 뽑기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퀘스트 깨고 레벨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좀 배우고 하면 그래도 여러분들 NC가 변했네 변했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건데. 아, 나 금강불개하고 싶은데. 경국지색, 절세미인, 명불허전, 일확천금, 금강불개 전부 다 마감이 됐어요. 정말로 이 게임이 오픈될 때쯤이면 난닝구가 동시 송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아프리카와 유튜브와 동시에 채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라이브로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 난닝구로 일단 아쉬운 대로 영웅혹을 4번에 가겠습니다. 난닝구 따라서 이거 사전 생성하시면 안 돼요. 오픈할 때 바뀔 수도 있습니다. 린은 사실상 별로 안 당기고 요거 괜찮은 것 같다. 곤의 남자 해서 캐릭터명은 전서버에 단 하나만 존재한답니다. 무슨 일이고. 아, 내 것 좀 따라하지 마라. 가장 힘든 게 게임 나올 때마다 이게 닉네임 짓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건 또 뭐고? 설마 난닝구도 없는가요? 아, 이거 뭐고 이거? 뭐 닝구도 없다. 아, 이 뭐야. 난도 없고 뭐 해야 되는데 이거. 대충 하자. 아! 한 달 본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사용 가능합니다. 자, 한 달 본다로 할게요. 자, 로봇 인정하고 캐릭터 생성 요렇게 간단하게 완료했습니다. 이 서버에 꼭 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미니게임 이건 뭐야? 어? 티켓 한 장. 태초의 한 쌍. 뭐야? 같은 그림 찾는 거야? 어? 뭐야? 아, 이걸 어떻게 찾아? 뭐 이래 어려워, 이거. 야, 같은 그림 찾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찾노, 여러분? 아, 미니게임이 뭐 이래 어렵노, 이거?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찾았어요. 이렇게 맞췄어요. 아, 아쉽네. 별 한 개네, 이거. 획득한 기억은 인연을 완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뭐, 요런 여러분들 미니게임이 있네요. 아, 캐릭터 소개 한번 할게요. 진곤, 린이 있습니다. 진도 뭐, 정말로 좀 깔끔하고 사람같이 생겼는데, 이게 린입니다. 린. 자, 그리고 이게 곤이죠. 나는 곤이 나은 것 같아. 곤으로 시원하게 남자답게 남자 캐릭터로 해서 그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액션 한번 봅시다. 액션은 그냥 뭐 무기만 나온 것 같은데, 자, 이거는 검입니다. 아, 검 반짝반짝. 그러니까 이것도 뭐 강화하면 강화에 따라서 뭐 또 불 들어오고 또 그런 거 아닙니까? 참 벌써부터 걱정인데 일단은 뭐 걱정은 하지 맙시다. 아직까지 뭐 게임이 나온 게 아니니까. 도끼. 아, 도끼도 괜찮아 보여. 반짝반짝거려요. 야, 활이 좀 독특하게 생겼네. 이거 월드맵이 굉장히 넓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넓은지 모르겠어. 참 이게 모바일 게임이 범위가 너무 커져가지고 요즘에 엄청나게 지금 땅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어요. 뭐야?
진짜로 이게 실제 인게임의 그래픽 같은데? 야, 음악 봐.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무협 게임에 빠질 수가 없는 게 바로 경공 아닙니까? 근데 이게 경공이야 뭐야 이거 싹 그냥 미끄러지는 것 같은데 원래 하늘을 나르면서 높게 날라야 되는데 뭐 스킬을 덜 배웠나. 이것도 이제 경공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경공이야 이거 슈퍼맨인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냥 쭉쭉 날아가네. 어? 경공 보통 게임을 봤을 때 착지를 못합니다. 수라! 수라! 수동! 수동! 야, 이씨, 와라! 착지를 내 마음대로 조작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착지 버튼과 그런 게 있으면 안 좋겠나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디어가 몇 개 있는데 이름을 건 전투, 하늘, 전서버, 야, 잠깐만, 전서버 one and only? 그러면 전서버 상대로 전투를 한다는 거네, 문파편을. 근데 인게임에 저기 실질적으로 캐릭터가 움직이는 모습이나 그런 것들이 좀 몇 개를 있으면 되는데 영상들이 일단은 뭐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인게임 트레일러 한번 봅시다. 자, 요겁니다. 야, 영상은 다 좋아. 보스 잡을 때 이제 협공전, 파티전, 던전, 보스 요런 게 좀 기대가 되네요. 본사는 컨트롤이 좀 까다롭죠. 와, 용이다. 아, 멋지긴 멋져. 좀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다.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어. 출시하기 전에는 에이 안 해. 너무 또 매덕 써야 되는데 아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렇게 하다가도 나올 때가 되니까 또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 다른 게임도 아니고 불손데 어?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대들에게 전한다.
아,
운명이라는 이름으로
참 영상은 잘 만들어 NCSOFT.
깨어날 것이다.
어? 가격만 작게 들어가면 우리 뭐 유저들이 편안하게 게임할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많이 변했네. 진서연. 진서연 맞지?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이제 퍼플로 해야 되니까 사실 저 난닝구는 퍼플을 삭제했습니다. 아, 이제는 NCSOFT 게임을 안 하겠다. 삭제했는데 또 깔아야 되겠다. <laughs> 아, 진짜 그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들도 삭제했잖아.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또 깔아야 돼. 자, 이거는 뭐 출시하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19일날 무슨 발표를 할지 블소2에 관한 소식은 난닝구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빠르게 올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동시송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출시가 하게 되면 난닝구가 하는 걸 보고 과금을 하시란 말입니다. 게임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과금을 안 해도 되고, 근데 이왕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난닝구 방송을 보고 참고하시라 이 말입니다. 그나마 이거는 좀 괜찮겠다. 그런 거를 내가 먼저 사보고 직접 써볼 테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적어주십시오. 나는 이 블소2가 나와도 이제 더 이상 NCSOFT 게임을 안 한다, 이런 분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냥 NC라서 안 해. 근데 출시날이 다가오니까 점점 이게 마음이 바뀌는 거야. 내가 시청자들한테도 생방송 라이브로 물어봤어요. 한대. 일단 설치는 한대. NC소프트가 게임은 잘 만들어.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하자. 게임은 잘 만드는데 우리 모든 유저들이 공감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스토리 진행은 좀 되게끔 그렇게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일정의 과금만 들어가도, 아니면 무소과금 여러분들이 진도는 나가야죠. 그죠? 에피소드는 그래도 깰 수 있을 정도는 돼야죠. 제발 그렇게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로 칭찬할게. 난닝구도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가 아닌 상태에서 블소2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1,000만원, 2천만원 정도가 아닙니다. 한 3억은 잡아야 돼요. 그게 며칠 만에 다 쓸지는 모르겠는데 억대는 잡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만약에 들어가더라도 나도 이번에는 막 헛되게 돈을 안 쓰고 정말로 효율적으로 쓰고 싶습니다. 오픈되면 여러분들 제가 그때 발빠르게 또 알려드릴게요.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